잘 가세요. 한 턴에 한 번 무효. 뭐 보낼 거야? 딸깍. 뭐 보낼래? 한 장당 육백씩이니까 한 장 보내는 것도 뭐. 야, 근데 이거 갖다 지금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 페론 올라오네? 와, 저기 올라오는구나. 짜잔. 잘가. 배틀. You die. 알지? <laughs> 맛있겠지? 아하! 맛있겠다! Oh my! 어라? 아, 제외됐을 때? 근데 미안해. 짜자잔. 하고, 이렇게 하면은, 니꺼 내꺼. Yes! 오랜만이다, 사로스님!